눈 내리는 모습을 아주 짧은 영상으로 압축하여 촬영하는 방법 안내입니다.
고양시 견달산 아래 숲속 마을에서 눈 오는 장면을 스마트폰 카메라로 촬영한 영상입니다. 지금부터 스마트폰 카메라를 열고 눈 내린 모습을 압축해서 영상으로 촬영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설명드릴 방법대로 촬영을 하면 실제 삼십 분 정도를 촬영했을 때 약 이십 초 정도의 영상으로 저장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카메라를 열고 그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카메라를 열어보겠습니다. 현재 카메라는 가로형으로 잡고 있습니다. 카메라를 열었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이런 카메라가 열렸을 때 우측에 보시면은 더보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더보기, 더보기를 터치하면 그 속에 감춰진 여러 가지 촬영 도구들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터치해 보겠습니다. 터치했습니다. 그러면 숨겨진 도구들이 이렇게 예, 표시되고 있습니다. 표시되고 있습니다. 이것들 중에서 여기 보시면은 바로 하이퍼랩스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을 터치하면 됩니다. 하이퍼랩스. 실제 움직임보다도 더 빠르게, 아주 빠르게 촬영하는 그런 것들입니다. 터치해 보겠습니다. 터치했습니다. 그러면 이런 장면으로 열립니다. 그러면 셔터도 좀 다를 겁니다. 셔터도 이런 모양으로 나타나고 있고 그 위에는 바로 하이퍼랩스라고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왼쪽에는 바로 삼 배로 크게 당겨서 기본 배율 그리고 더 넓게 촬영하는 이 세 가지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앞에는 액자 하나를 다시 걸어 두었습니다. 지금 여기에 보이시는 이 부분 또 이 부분, 이 부분을 한번 터치해 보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줌 렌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일 위에 걸 한번 터치해 보겠습니다. 삼을 터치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확 당겨져 옵니다. 내가 촬영하고자 하는 것이 확 당겨져 옵니다. 다시 두 번째 일을 터치해 보겠습니다. 기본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더 넓게 촬영할 수 있는 것은 그 아래쪽에 있는 이것을 터치하면 더 넓은 화면으로 갑니다. 터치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넓어졌습니다. 보이지 않던 부분까지 이렇게 넓어졌죠. 이렇게 넓어졌습니다. 늘 일을 터치해서 사용하시고 더 당겨서 촬영하고자 하면 삼을 터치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먼 곳에 눈이 내리는 장면을 촬영하고자 하면 이런 이 배율로 촬영 삼 엑스를 터치해서 삼을 터치해서 촬영하면 됩니다. 여기에 보시면 바로 삼 엑스라고 표시되어 있죠. 삼 배로, 세 배로 당겨서 촬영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촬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보시면 이런 상태에서 촬영하고자 하면은 이 셔터를 누르면 됩니다. 셔터를, 이것이 바로 셔터를 누르면 됩니다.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위쪽에 보시면은 이런 촬영되는 모습이 이렇게 표시되고 있습니다. 아, 가로 속에 있는, 가로, 가로 속에는 시간이 움직입니다. 지금 십오 초, 십칠 초, 이거는 실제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실제, 실제 시간입니다. 그런데 그 앞쪽에 있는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은 압축된 시간입니다. 촬영에서 압축되는 시간입니다. 한번 시간을 지켜보겠습니다. 현재 실제 시간은 삼십오 초가 삼십칠 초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촬영된 시간은, 이 영상이 돌아가는 시간은 현재는 일 초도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오십일 초, 오십이 초, 오십삼 초, 오십사 초, 오십오 초, 오십육 초, 오십칠 초 이렇게 돌아가고 있죠. 아, 일 분이 지났습니다. 일 분이 지났고, 어, 계속 시간은 흘러갑니다만은 영상의 실제 시간은 아직도, 어, 영입니다. 아, 이렇게 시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촬영된 시간이 이십이 초, 일 분 이십이 초, 이십사 초, 이십육 초, 아, 일 분 거의 삼십 초가 됐을 때 여기 보시면은 일 초가 된 겁니다. 즉
실제 시간이 구십 초 정도 됐을 때 영상은 일 초 정도로 압축된다는 것입니다.
아, 그러면은, 아, 촬영을 일단은 중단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중단을, 촬영을 끝내려고 하면 이 부분을 터치하면 됩니다. 자, 터치했습니다. 그러면은 촬영이 중단되고 저장된 것입니다. 아, 갤러리에 저장된 것입니다. 그러면 눈 오는 장면을 촬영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떤 조건으로 촬영할 것인가는 지금부터 설명을 드립니다. 바로 카메라에 여기 좌측에 보시면은 이런 부분들이 쭉 나타나고 있습니다. 물론 제일 아래쪽에 있는 카메라의 설정이고 후레쉬 관계, 그 다음에 이거는 해상도입니다. 현재는 제가 유에이치디, 울트라 유에이치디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주 고화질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고해상도로 촬영을 하면은 영상의 용량이 커지기 때문에 스마트폰의 공간을 많이 차지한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을 터치하면은 풀 에이치디가 나왔습니다. G보다도 다소 화상도가 좀 낮은 것입니다. 그러나 스마트폰에 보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다시 터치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유에이치디로 나오죠. 이 두 가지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그 위쪽에 보시면은 이제 그러면 좀 더 고화질로 촬영을 한다고 했을 때 현재 되는 유에이치디로 설정을 한 상태에서 제일 위쪽에 보시면은 제일 위쪽에 보시면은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현재는 육십하고 X라고 이렇게 표시됩니다. 육십 배의 속도로 촬영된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압축되는 것이죠. 육십 배, 육십 배로 촬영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선택, 이것을 선택하면 여러 가지 형태가 나옵니다. 여기에 보시면 바로 다양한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쭉 보시면은 뭐 삼백 엑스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눈 오는 장면에 가장 적당한 것은 현재 설정되어 있는 육십 엑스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돌아가면은 여기에 바로 육십 엑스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육십 엑스가 육십 배로 촬영하는 것이 눈 오는 장면을 가장 촬영하기에 좋은 그런 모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눈이 오는 장면을 가장 좋게 촬영하는 것은 육십, 육십 배율로 촬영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육십 엑스를 선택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신경 써야 될 것이 바로 시간입니다. 촬영 시간이 그 아래쪽에 있는 것이 이것이 바로 촬영 시간입니다. 얘는 시간, 촬영 시간이 여기에 보시면은 삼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삼십. 이것은 분을 얘기합니다. 삼십 초가 아닙니다. 분의 표시입니다. 삼십 분. 이것을 터치하면 다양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제일 위에는 백팔십 분, 세 시간, 그 다음에 있는 것이 백이십 분, 또 그 다음에 십 분, 삼십 분, 십 분, 그리고 무한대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시간만큼 촬영할 수 있는 무한대로 설정해 둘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필요한 시간만큼을 정해놓고 만약에 현재 삼십 분을 현재 설정되어 있습니다. 삼십 분이 현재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셔터를 누른 후 삼십 분이 지나면은 스마트폰 카메라가 알아서 사진 촬영을 마무리해 주는 것입니다. 종료시키는 것입니다. 물론 삼십 분을 설정해 두었더라도 필요한 시간 삼십 분 이내에는 언제든지 이 셔터를 누르면은 촬영이 끝나는 것입니다. 한 삼십 분 정도로 눈 오는 장면을 촬영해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설정해서 십 분도 좋고 또 무한대로 설정해서 필요한 시간에 내가 셔터를 다시 누르면은 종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유의할 것은 보통 시간이 길기 때문에 손으로 들고 촬영하기는 실제 힘이 듭니다. 십 분 또는 삼십 분, 한 시간, 무한대, 뭐 세 시간 이렇게 촬영할 수 있는 것은 힘이 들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꼭 삼각대에 스마트폰을 장착한 후에 촬영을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눈 오는 장면을 육십 배율로, 그리고 시간은 적당한 시간을 선택해서 이 셔터를, 여기 있는 이 셔터를 누르고 나서 필요한 시간에 다시 누르면은 내가 촬영하고자 하는 것이 종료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앞에서 보여드린 대로 그런 눈 오는 장면을 촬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스마트폰에 내재된 이런 기능들을 잘 활용하면 스마트폰 카메라로도 정말 멋진 장면들을 촬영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용도변경티비는 계속해서 우리들의 스마트폰 카메라와 스마트폰 활용과 관련해서 유익한 내용들을 알기 쉽게 알려드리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속적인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